안녕하세요. 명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농막 관련 규정이 강화된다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는 입법 예고 중에 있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개정 이유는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요, 불법 농막으로 인해 농지가 훼손되고 있다라고 해서 개정하는 건데요. 정말 이게 좋은 법률 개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과연 모든 농막이 불법일까요? 엘에이치 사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현재도 가장 피해보는 게 농업인들인데 여기서 더 강화를 하면 농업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제가 좀 간략하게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먼저 농막 연면적 관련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농지가 이백 평 미만이라고 하면은 이 평 질 수 있고요. 삼백 평 미만이라고 하면 네 평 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인이 농지 면적을 천 제곱미터 이상 또는 농업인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상 고정실 온실이나 버섯 재배사, 비닐하우스 등을 설치하신다면 그대로 육 평을 질 수 있습니다. 농업인에 대해서 위에 적어놨으니 참고하시면 되고요. 제가 농사를 지어봐서 아는데요. 이백 평이 작은 평수가 아니에요. 혼자도 못하고요. 그런데 농막을 이 평 짓고 이 평 안에 농사에 관련된 창고나 휴식을 취하라고요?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휴식 공간도 제한이 됐어요. 기가 막힙니다. 두 번째, 농막을 아래와 같이 사용하시면 주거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요. 향후에는 농막 철거까지 하셔야 돼요. 그 중에 첫 번째로는요, 농막에 전입신고하는 경우에는 주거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자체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농막에도 도로명 주소를 받을 수가 있는 지자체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농막에서 야간 취침이나 숙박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백 평이 되는 밭농사를 진다고 하면요, 혼자도 못할 뿐더러 하루에 와서 일을 다 할 수 있을까요? 가족이나 친인척들이 와서 같이 농사도 짓고 막걸리도 먹고 고기도 먹고 그러면서 하룻밤도 자고 해야 농사할 맛이 나지, 그냥 뭐 일만 죽어라 해라 이건가요? 특히나 영종도는 같은 인천이라고 하더라도 다리 건너면 보통 다 한 시간 반이 넘어요. 이건 좀, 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세 번째거든요. 내부 휴식을 위한 공간이 바닥 면적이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농막이 여섯 평이라고 가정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사분의 일이라고 하면은 휴식 공간이 일 점 오 평밖에 안 돼요. 농막이 원래 농사에 관련된 농자재라든지 농기계라든지 보관하면서 휴식을 취하는 용도인 거 압니다. 근데 휴식 공간이 일 점 오 평이에요. 나머지는 다 농사에 관련된 공간이라고 하면 어디서 쉬라고 하는 거죠? 농사를 짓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농사일은 새벽 일찍부터 아침까지, 그리고 늦은 오후에 농사일을 시작합니다. 해가 완전 중천에 떠 있을 때는 작업을 못해요. 땡볕에 죽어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휴식 공간에 들어가서 잠시 쉬었다가 또 일을 해야 되는데 일 점 오 평에서 쉴 수 있어요? 농사는 혼자 합니까? 이거는 무조건 이의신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면요. 농막의 연면적 산정은 건축법에 따른다. 이제 뭐 데크, 테라스, 정화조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연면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추가로 설치하는 건 다 이제 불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또 아까 웃긴 게 농지가 이백 평이면은 농막이 두 평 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정화조가 일 평이야. 그러면 다 불법이네 또. 이게 맞는 걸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전기, 수도, 정화조 등은 이제 건축법 또는 하수도법에 따라 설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뭐 지하수나 전기는 농업용으로 끌어오면 이거는 뭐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세 번째로는요. 농막을 설치할 경우에는 이제는 가설 건축물 신고를 하셔야 돼요. 이전에 농막은 해당이 안 되고요. 공포한 날로부터 해당이 됩니다. 이제 시행규칙 부칙에 보시면요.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한다는 게 연면적 규정, 그리고 이제 휴식 공간의 바닥 면적 이십오 퍼센트 초과 규정, 그리고 가설 건축물 신고, 요 세 가지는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규칙의 시행 당시 종전의 규정에 따라 설치한 농막은 제이 조의 제일 호 나목을 적용하여 연면적을 산정하되 건축법 시행령 제백십구 조 일 항 제삼 호 단서에 따라 라목의 시설 중 농막의 내부 옥상 지하에 설치한 시설에 한해 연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이거는요, 설명을 드리자면요. 농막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내부 아니면 이 지하, 이 옥상에 관련된 시설은 연면적에 산입하지 않아요. 그런데 외부에 정화조를 설치했다든가 아니면은 외부에 데크를 설치했다든가 아니면은 뭐 주차장을 사용했다든가 아니면 포석을 깔았던가 이런 분들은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농지법은 매년 이용 실태 조사를 하고요. 건축법은요. 가설 건축물 존치기간이 삼 년이기 때문에 삼 년마다 해요. 그러면 엄청 강화가 된다는 거죠. 농지법에서도 때리고 건축법에서도 때리고 자꾸 때려. 이런 뭐 농지 뭐 매매가 되겠어요? 농업인들이 너무 피해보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지금 입법 예정에 있는 거고요. 유월 중순까지 이의신청 기간이고요. 이후에 확정 공포가 되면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많은 이의신청을 해야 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